수학 10쪽.
같은 크기의 떡 케이크 두 개를 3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 합니다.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떡 케이크의 양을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두 개를 3명이 먹으므로 2 나누기 3입니다. 떡은 2개, 사람은 3명. 아하, 이 친구들은 떡 케이크를 쪼개서 한 개보다 적은 양을 먹어야 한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겠네요. 즉, 몫은 분수로 나오겠죠? 2 나누기 3을 하기 전에 1 나누기 3의 몫을 구해봅시다. 1 나누기 3을 그림으로 나타내봅시다. 동그라미 한 개를 똑같이 3개로 나눈 것 중 한 조각입니다. 그러므로 1 나누기 3의 몫은 3분의 1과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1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할까요? 1 나누기 자연수의 몫은 1이 분자, 나누는 수를 분모로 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11쪽 4번 문제를 먼저 봅시다. 1 나누기 5는 도형 한 개를 5조각으로 똑같이 나누라는 말이죠. 그러면 5분의 1이 몫이 되겠군요. 1 나누기 5에서 1은 분자, 나누는 수인 5는 분모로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2 나누기 3의 몫을 구해봅시다. 3개로 나누라고 하니 원 2개를 각각 똑같이 3개로 나누어 봅시다. 2 나누기 3의 몫은 얼마인가요? 3분의 1 조각이 하나, 둘, 두 조각이네요. 즉 3분의 2입니다. 1 나누기 3의 몫을 이용하여 2 나누기 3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정리해 봅시다. 1 나누기 3은 3분의 1입니다. 2 나누기 3은 3분의 1이 2개이므로 3분의 2입니다. 나누어지는 수 2는 나눈 결과 몇 조각이 해당하는지를 뜻하므로 몫의 분자와 같습니다. 나누는 수 3은 몇 개로 나눌지 알려주는 기준점이 되므로 항상 몫의 분모와 같습니다. 자, 그럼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 나누기 기호 앞에 나누어지는 수를 분자, 나누기 기호 뒤에 나누는 수를 분모로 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4번 3 나누기 7의 몫을 구해봅시다. 각각을 7조각으로 나누면 7분의 1이 3개, 몫은 3분의 7입니다. 나누어지는 수 3이 분자, 나누는 수 7이 분모로 가는 것을 확인해보세요.
형성평가.
5, 4, 3, 2, 1.
정답 확인.
5, 4, 3, 2, 1.
정답 확인.
5, 4, 3, 2, 1.
정답 확인.
수익 6쪽.
수익 6에서 7쪽을 풀고 채점해보세요. 틀린 문제가 있다면 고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